가파통보죠.
네, 맞습니다.
아, 네. 방송 잘 보고 있는데요.
네네.
남자친구 때문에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 요즘은 그렇더라도 여성분, 남성분 불이 나게 전화가 많이 오네요.
네네.
그래서 아, 가을 탓이네요.
가을이라서 그런가 봐요.
예.
네.
예, 제가 어제도 뭐 여성분 몇 분 전화 오셔갖고 지금 어제 영상을 2개 올렸더니 아이들은 뭐 서울에 살면 서울말 써보니까 아무래도 영향 받습니다, 그거.
네. 둘 다 이제 시어르 때문에 내려왔거든요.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시어머니 때문에 큰애도 마찬가지, 작은 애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선생님은 저기 뭐 몇 년생을 돼 있어요?
저 54년생이에요.
아이고, 54년이 뭐 말띠인가요?
네네.
아이고, 말띠. 시집 갈 때 됐네. 친구 만들 때 됐네요, 보니까.
아, 그 자랑이 아니고, 저는 60대 초반을 다 보던데 자랑은 아닙니다, 절대.
네. 아, 지금 부산에 계시고 54년생이고, 예.
네네.
<clears throat> 다른 채널에서 소개받아보니까 잘 안 되던가요?
네, 만나봤습니다.
아, 근데 만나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어, 얘기해야 될지 모르게 너무너무 아닌 거예요. 왜냐, 우리는 나이가 이제 다 알잖아요. 다 어른으로 철이 들었잖아. 알잖아요.
네.
어지간하면 만나거든요.
네.
정말 막 인성만 괜찮으면 돈 같은 거 필요 없고요. 근데 너무 아닌 거예요. 같이 다 못 다닐 정도로 그렇더라고요.
아, 이렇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그 비포장 도로를 가다 보면 돌멩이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연 찾기라는 것은 청춘 남녀도 아니고 지금 나이를 좀 드신 분들은 여러 가지 계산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해야 되고 또 당연히.
네. 네.
아무나 만날 것 같으면 선생님 여기 오시기 전에 진작 만났겠죠.
그쵸. 어려워요.
그런 차원이 아니다 보니까 인성도 돼야 되고 또 기본 앞가림도 돼야 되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예. 아, 예. 예, 거제도에 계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저도 고향이 거제도예요. <laughs>
아, 거제도 어디, 거제도 고현 쪽이 어디예요?
아, 저 지세포 쪽이에요. 이론면.
아, 이론이구나.
사무실은 어디죠?
저는 저기 거제면이에요, 면.
아, 거제면.
네네네.
아, 그러면 11월 29일 모임 장소가 또 거제예요? 거제,
네, 거제에서 할 거예요. 거제 고현이나 뭐 그쪽이나 어디 쪽에 예, 할 예정이에요.
아, 확실히, 예, 정하지는 않았고요, 장소는.
그거 한번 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거기. 아직 고현사무소에서 그 몇백 미터 떨어졌어요.
네네. 어, 그렇구나.
예, 거제, 그 요번에 싱글 모임을 하는데 거기에 요번에 남자분도 괜찮은 사람이 꽤 오니까 그렇게 한번 와서 찾는 것도 괜찮아요.
아,
아, 지금 선생님은 경상남도 쪽에 계시고, 그 다음에 지금 54년생이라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선생님 키 몸무게 어떻게 돼요?
몸무게가 57kg고요.
네.
키는 1m 64예요.
키 크시네요.
네. 60살 쪼끔 쪼끔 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아이고, 신체 조건이 좋으시네요.
네.
예.
네.
그 원래 목소리가 그렇게 예쁘고 타고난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엄청 건강하시고 목소리가 맑은데요.
어.
예.
아, 운동을 좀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많이 걷고 수영도 하고 막 그래서 건강한 것 같아요.
아, 네네.
아픈 데가 없거든요.
아, 약 드시는 거 없어요?
전혀 없어요.
아, 건강하시네요. 예.
네.
그러면 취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취미는 거의 운동이에요.
아, 역시 제가 예상했네요.
네.
예.
네.
운동을 하지 않은 분하고 하는 분, 아, 하신 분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목소리 차이가 나요.
어. 네.
벌써 운동을 안 하신 분은 뭔지 처지고 피곤한 목소리 그런 게 나와요.
아. 네.
근데 에너지가 넘치는 목소리는 운동을 하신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운동을 꾸준하게 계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엄마들하고 아파트 엄마들하고 많이 걸어요, 얘기하면서.
네. 음.
네.
그다음에 선생님은 그러면 종교가 있나요?
아, 저 불교예요.
네, 그래요.
네.
그다음에 선생님 자녀가 어떻게 되시죠?
딸 둘이에요.
다 결혼, 둘 다 출가했고요.
결혼했고요.
예.
네네.
선생님은 현재 직업이 있나요?
아니요. 지금은 집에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떤 직업 가졌어요?
어 옛날에는 옷가게를 했고요.
네, 네, 그래요.
화장품도 했고요. 네. 네네.
현재 자가주택 있어요, 없어요?
네네. 있습니다. 아파트예요.
아파트요. 예.
네네.
그다음에 현재 고정적인 임대 수익 같은 게 있나요, 없나요?
아, 연금이에요.
아, 연금이 좀 있어요.
네네.
네, 그래요. 그러면 지금은 그럼 연금이라든지 그런 걸로 생활하시네요.
네.
그죠?
네네. 네네.
뭐 본인 앞가림 정도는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요. 그 다음에 혈액형이 뭐예요?
호행이에요.
성격은 어때요?
어 쾌활한 편인데 한 30%는 조용한 편에 속해요.
네. 아, 조용한 편도 있고, 네.
속해 예예예. 네네.
차분하신 편도 있다, 이거네요. 예.
차분한 쪽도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상대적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 어떤 분 만나고 싶어요?
어떤 분요?
네.
아, 그냥 자상하고요. 깔끔한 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기 관리되고 깔끔한 분.
네. 배 나온 분은 싫고요.
아, 매나운 사람 싫고,
키는 1m 70은 넘었으면 좋겠고요.
70 이상에다가 나이는 몇 살까지요?
저 나이에서 밑으로요.
연하만 원한다고요?
저 동갑에서 밑으로 한 5 살까지. 제 동이에요.
어, 연하 5살까지 해서 동갑에서.
저 나이에서 제 나이에 한두 살 많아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한두 살 정도?
한두 살은 괜찮고 연하를 원한다.
네. 네.
그래요. 예.
네.
뭔 얘기인지 알겠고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연하나, 네,
아, 제가 타방송에 두 분, 세 분을 만나봤는데요.
네네.
아, 할머니는 아닌데 너무너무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나오셨다. 예.
뭐 상관없 저는 75 세면 60 까지라 그랬는데 너무 할아버지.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하시죠. 제가 보기에는 선생님은 지금 한 20년 동안 정도로 느껴져요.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20년 동안을 느껴지니까 그냥 10년 연하로 하시죠.
어 좀 아.
왜 그러냐면은 선생님은 10년 연하하고 가도 남자분이 이제 고생을 해서 그런지 뭐 경제활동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어.
그래서 10년 연하하고 하면 선생님의 레벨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10년 연하까지 예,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아.
예.
예.
예, 근데요, 나이가 뭐 60대 넘으면요, 그 10년 차이가 그거 다 늙어가는 처지라서 거의 관계없어요.
어. 네. 아 그렇죠. 네.
마음 소통이 돼야 돼요, 소통.
아 중요하죠.
예, 소통과 그다음에 자기 앞가림 좀 되고 소통되고 선생님을 따뜻한 그렇게 챙겨주는 그런 마음이 중요한 거지.
아 아. 어.
나이가 아무리 선생님 원하는 나이라 치더라도 영감님 같으면 선생님은 필이 안 오잖아요.
예.
음.
아 네.
예, 그런 뭐 의미가 없죠. 지금 뭐 결혼해갖고 애 놀 것도 아니고 그냥 좋게 재밌게 삶을, 예, 삶을 재밌게 연인처럼 친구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핵심이잖아요.
그렇죠. 예 친구처럼. 예. 예.
안 그래요?
네. 네네.
근데 뭔 나이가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렇게 할게요.
네.
아, 그리고 선생님 외모를 주변 지인분들이 어떻게 평가를 하던가요?
뭐 김미숙 닮았다고 김미숙 닮았다고 그러고요.
아, 예.
뭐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아닌데 그냥 저는 평범하면서 뭐 약간 지적이라고만 다들 그렇게 얘기하대요.
아, 김미숙이라는 사람은 연예인인가요?
탤런트, 탤런트.
탤런트예요?
뭐 닮았다고 그러고 뭐 또 나경원 국회의원 닮았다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래, 닮았다고. 아, 그래요?
그냥 보통이에요.
하여튼, 아, 그래요. 제가 느끼기에는 뭐 외모가 좀 되는 걸로 느껴지네요.
네.
예.
아니 그냥 보통이에요.
네, 그래요.
네.
그러면 요리 실력은 어때요?
잘해요.
아, 뭘 잘해요?
엄마 닮아서. 그 다양하게 나물도 무치고요.
네.
찌개도 잘하고요. 뭐 한식 종류를 잘하는 것 같아요, 한식.
음. 아, 그럼 남자친구, 절친한 남자친구 생기면 맛있는 거 한번 요리 같이 해서 드실 생각도 있으시겠다. 그죠?
예, 저는 쪼끔 운동하면서 집에 살림 살고 집 예쁘게 하고 깨끗이 하고 그런 걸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음.
예예. 약간 집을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좀 꾸미는 걸 좋아하시네요. 가정 꾸미는 거, 그죠?
깔끔하게 이제는 예전에는 꾸미는 거 인테리어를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제 쪼끔 정리를 하잖아요, 만약에 지금은.
네네. 네.
지금은 단순하게 이렇게 살잖아요, 예전하고 다르게.
네. 음.
그렇잖아요. 그래서 많이 없애고 깔끔하게 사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선생님은 그 남자분이 생겼다. 정말 선생님 생각하는 남자분이 생겼다.
예.
그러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예.
아 대화하고 싶어요. 그냥 커피 마시면서 대화하고 싶어요. 여행?
충분한 소통을 해 보시겠다.
예 대화하고 네네.
소통. 수다도 좀 떨고 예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사랑도 좀 느끼면서.
예예예. 얘기, 일상적인 얘기 등등. 또 그분 말씀도 또 들어줄 자신 있고요.
아 예. 그러면 선생님은 이혼이에요, 사별이에요?
그 저는 이혼이에요.
몇 년 됐어요?
20 한 25년 됐어요.
25년 정도.
네네.
예.
네네.
그 이후에는 뭐 그러면 선생님은 친구처럼 연인처럼 정도만 지내는 건가요?
네. 네.
나중에 합가 같은 건 생각 안 하시나요?
아 나중에요?
예.
합가는 안 할 것 같은데요.
아 합가까지는 생각 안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는 '어렵지 않을까.'
음.
생각하는데 글쎄요. 또 사귀어 보면 가능할 수도 안 있겠어요?
음. 네. 네네. 그거는 뭐 약간 네 약간의 어떤 문은 열려 있네요, 그래도.
서로 도와주면 좋잖아요. 네 네네.
그죠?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인제 남자친구분이 생기면 충분히 이제 소통을 해 보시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죠? 예.
예 네네.
그러면 선생님은 가장 자랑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그게
선생님 자랑.
예 아 여성스럽고 지극지선하고 남자한테 약간 좀 잘하는 편이에요.
네. 네. 아 남자한테 잘한다?
좀 잘하는 편이에요. 좀 상대적이겠지만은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고 올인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제가.
아 그래요?
쪼끔 그런가 제가 내가 보니깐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그 약간 올인하는 것 같아요. 한 사람 있으면 충성하는 것 같은 느낌?
아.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그래 제가 느끼기에도 선생님은 좀 순수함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예 네네.
좀 성격도 조금 좋으신 것 예 예 맑은 것 같아요.
선해요, 선해요.
예.
예 선해요.
맑은 느낌이 들고 그다음에 건강미가 넘치는 것 같아요, 건강미.
네. 네.
에너지.
남하고 싸우거나 뭐 그렇게 본 적이 없어요 전혀.
그래요?
네네.
아 그러니까 진짜 여성스럽다, 남자한테 잘한다, 순수하다 이것이 장점이네요.
예. 예.
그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음.
<laughs>
선생님 그러면 노래 같은 건 좀 하세요, 노래?
어 요즘 노래 다 잘하죠.
아 잘해요. 18 번이 뭐예요?
남자 친구 있으면 노래방 가고 싶어요. 안 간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아 18 번이 뭐예요, 18 번?
18 번은요.
네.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애창곡인데 제 애창곡이 됐는데요. 김현철 현철 씨의 보고 싶은 여인은 우리 아버지가 애창곡이었었거든요.
네. 네네네.
그것도 좋아하고 또 이성철이 그 사람이라는 노래 있어요.
네네네.
그 사람도 좋아하고 발라드 쪽을 좀 좋아해요.
아 노래도 되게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요, 노래를.
잘 불러요. 어 네. 노래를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그럼
요즘 다들 잘하니깐요.
아 그러면 우리 남자 구독자분을 위해서 한 소절만 해줄 수 있어요? 네.
아니요. 그거 자신 없어요. 지금 아무 준비가 안 돼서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자신 없어요? 안 돼요.
남친하고 갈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요.
네.
노래도 잘하실 것 같고 애교도 있으실 것 같고 음.
아 애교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남자분이 이렇게 여자분을 만나도 힐링이 되고
어. 어.
어.
기쁨, 즐거움이 오는 사람이 있고 막 뭔가 만나도 아무 느낌도 안 오는 그런 여성분도 있거든요.
아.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밥 사면은요.
네.
저도 1 번 사고요.
네.
커피 사면 커피도 1 번 사고요. 그거 돈 얼마라고 그죠? 그럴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밥 사면 밥 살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네 네.
예. 예, 그래요.
네.
아이고, 마인드가 됐네요.
네.
예.
네.
그런 마인드를 하면요. 그 복이 다 선생님한테 가는 거예요, 사실은.
아유 세상에요.
네.
공짜 없어요.
공짜 없어요. 맞아요.
없어요. 그냥 되는 것도 없고요.
맞아요. 공짜 없습니다. 예.
아유 살아보니까 그렇던데요.
네, 맞아요.
내가 쪼끔 베풀고 쪼끔 손해 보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네, 그러면요. 그 복이 다 선생님한테 가요, 결국.
네.
네. 그럼 남자분, 지난번에 제가 인제 사업하신 남자분하고 여자분 뭐 또 앞가림 충분히 되신 분 소개를 해 갖고 저 이제 두 분이 잘 돼 갖고 저한테 찾아왔는데요.
네. 네.
남자분이 여자분 자랑을 하는데 뭘 자랑하냐면 "참 인성이 됐다. 뭐 어떻게 됐을까?"
아.
하니까 남자분이 밥 한두 번 사면 본인이 분명히 또 산다는 거예요.
네.
그게 마음이 예쁘니까 사는 거잖아요.
해야죠. 네.
그래서 뭐가 해 주고 싶어서 남자분이 막 나 엄청 해 주고 싶어 하더라고요. 여자분이 원하는 걸 다.
어 네.
그러니까 여자분이 하기에 따라 그렇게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잖아. 그거는 결국은 자기에게 달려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 우리 또 혼자 있으니까 각자 남자들은 지금 현재 싱글이잖아요.
네네네.
50%가 베이스가 깔린 게 뭐냐 하면 묻고 들어가는 게 뭐냐면 서로가 측은하잖아.
네.
어쨌든 간에 이유가 어떻게 돼서 혼자 됐든지 간에 50%는 우리가 혼자라는 게 때 이렇게 측은한 게 깔려 있잖아요.
네. 네네.
그 미워할 수가 없죠. 어지간하면.
네.
그죠?
네.
난 그런 것 같은데요.
예, 그래요?
네. 네.
그러면 하여튼 선생님 제가 지금 얘기 나눈 걸 잘 다듬어서 선생님 뭐 이 짝꿍을 한번 찾아드리도록 하고요.
네. 네. 네.
한 3일 정도 인제 취합을 좀 해서 선생님 번호를 드리는데요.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아 그래요?
네, 예. 뭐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없어요?
네. 네. 없습니다. 근데 깔끔하신 분 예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네네. 근데 저도 뭐 남자를 만나본 적 없고 여자분을 만나본 적 없기 때문에 잘 몰라요.
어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 느끼기에 아니다 싶으면 그냥 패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하여튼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